나는 섹시해. 난 무한하게 돈을 벌어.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어. 아니, 솔직히 이렇게 말만 계속 한다고 부자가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자, 반갑습니다. 당신의 손에 마스터키를 쥐어줄 영업왕 마스터 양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하다지만 나는 부자가 된다, 나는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만 부린다고 진짜 성공할 수 있을까요? 끌어당김이 정말 우주의 기운을 끌어당겨서 성공하게 만들어 주는 걸까요? 자, 결론부터 말하면 그것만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아, 이 사람 누군데 자꾸 영업 얘기를 하지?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제 소개 먼저 드리자면요. 저는 현재 법인영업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전국 1000명이 넘는 동종업계 커뮤니티에서 무려 5년간 매년 200% 이상 성장하며 연매출로 업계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법인 영업회사 운영하기 전에도 다양한 영업을 하면서 10년간 끊임없이 성장하며 상위 0.1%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15년 처음 영업을 시작했던 IFA 재무설계회사에서는 입사 첫 해에 해외 컨벤션 전국 1000명 중에 30등을 달성했었고요. 2017년에는 14개의 계열사를 운영하던 교육영업회사에서 수강생을 모집한 영업을 했거든요. 제가 직접 블로그부터 바이럴 마케팅을 해서 DB를 자체 생성해서 입사 2개월 만에 전국 1000명 중 4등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2018년 방문 판매. 자, 2018년 방문 판매를 할 때는 불특정 다수 업장을 무작위로 방문하면서 영업을 했었는데요. 자, 입사 2개월 만에 전국 2위를 달성을 시작으로 영업사원으로서 또 조직의 리더로서 전국 1위를 다수 수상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지금의 회사를 설립하여 매년 200%씩 성장하며 상위 0.1%의 영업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성과가 단순히 내 실적을 올리는 것에서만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난 10년간 무려 3,000명 이상의 팀원부터 특강을 통해서 직접 교육을 해왔고, 지금도 그 경험을 바탕으로 누구나 실전에서 통하는 법인 영업 전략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도 저도 매일같이 끌어당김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대 끌어당김 자체가 나쁘단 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좋습니다. 자, 거울을 보고 외치든지 글로 쓰든지 귀에 꽂고 듣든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건 당연할 겁니다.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단 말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임마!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끌어당김은 무슨 마법의 주문 같은 게 아니란 겁니다. 자, 그런 식이라면 우리 영업인들도 나는 계약 성공한다, 나는 계약 성공한다, 나는 계약 성공한다! 100번 외치고 미팅 가면 무조건 계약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저도 영업 10년 차로서 연매출 20억을 달성하기까지 수많은 끌어당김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방에 가만히 앉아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 자리까지 왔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끌어당김은 마치 내비게이션 안내처럼 나의 목적지를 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내비게이션이 길을 정확히 알려줘도 실제로 운전은 내가 직접 해야만 합니다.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만 찍어놓고 운전석에 앉아만 있다면 평생 제자리일 겁니다. 자, 성공하는 영업인들 중에는 끌어당김을 하는 분도 있고 안 하는 분도 분명 있습니다. 극혐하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자, 하지만 확실한 건 성공하는 영업인들은 모두 100이면 100! 자신이 세운 목표를 위해 즉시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행동은 하지 않고 끌어당기만 하고 있으면 제자리일 뿐입니다. 미국 국립과학재단에서 2005년에 발표한 부정편향에 따르면 인간 하루에 6만 가지 이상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 중에 80%는 부정적인 생각이고 긍정적인 생각은 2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자, 이걸 보고 제가 느낀 점이 뭔지 아십니까? 자, 긍정적인 생각의 비율 이꼬르 성공한 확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물론 수학적으로 딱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보통의 사람들보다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실천을 많이 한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는 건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겁니다. 자, 그럼 왜 끌어당김은 가짜라고 하는 사람들이 생겼을까요? 내가 원하면 우주가 직접 도와준다, 이런 말처럼 마치 마법의 주문인 것처럼 묘사하다 보니 사이비 종교 취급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진짜 우주의 신비한 힘이 있어서 직접 우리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일종의 이미지 트레이닝처럼 머릿속으로 그리기 쉽게 설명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우주의 어떤 에너지 덩어리가 신묘한 힘으로 부자로 만들어준다, 진짜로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자, 끌어당김을 믿든 믿지 않든 진짜 우주 에너지라고 생각하든 그것이 행동으로만 이어진다면 성공할 확률은 올라갈 겁니다. 무조건 행동이 중요하다 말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법인 영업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하루 종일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오늘 계약 꼭 성사하게 될 거야 상상만 하고 미팅을 나갑니다. 그날 계약이 이루어질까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게 가능했다면 저는 영업왕이 아니라 영업의 신이 됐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 이유는 설명하지 않아도 다들 아시겠지만 고객들은 자신에게 영업하는 사람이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고객이 궁금한 건 제가 신용이 안 좋은데 나라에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나요? 이제 막 창업을 했는데 매출이 없어도 지원금이 나오나요? 이렇게 고객 자신에게 맞는 서비스에만 관심이 있을 겁니다. 이때 여러분이 필요한 자료는 준비하고 검토하지 않고 오늘 계약은 성공할 거야 하고 확언만 하다 나왔다면 결과는 안 봐도 뻔할 겁니다. 준비되지 않은 영업사원과 계약하고 싶은 고객은 1도 없을 겁니다. 자, 반면 고객이 질문했을 때, 자, 대표님 현재 매출 규모와 재무 상태를 봤을 때 신용보증 특례보증을 통해서 최대 3억 원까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답변한다면 고객과의 신뢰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마스터, 저는 끌어당김도 하고 실제 행동도 열심히 했는데 아직 성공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냉정히 말씀드리자면 누구보다 행동하며 열정적으로 배우는 영업인들 중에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방향성이 잘못된 겁니다. 마치 내비게이션 없이 낯선 도시를 운전한 것과 같습니다. 자, 아무리 속도를 내고 열심히 달려도 목적지가 어딘지 모른 채 운전만 한다면 계속 헤매게 될 겁니다. 같은 원리로 아무리 긍정적인 마인드로 열심히 달려도 잘못된 방향으로만 가면 목적지에 절대 도달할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끌어당김으로 현실적인 성과를 내는 방법은 전혀 없을까요? 제가 실질적인 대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제2 끌어당김이라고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쉽게 말하면 끌어당김을 할 때만큼은 우리 모두 이 제2의 성향이 되는 겁니다. 무작정 나는 부자가 되겠어. 나는 월 5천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을 벌 거야. 이렇게 추상적으로 반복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과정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난 이번 주에 신규 지원금 3개를 완벽히 이해하고 고객에게 설명하고 계약을 2건 할 거야. 이렇게 명확하고 객관적으로 계획까지 세운 끌어당김을 하는 겁니다. 2012년 UCLA의 스튜어트 리버트 교수 연구에 따르면 반복된 말은 신경회로를 강화하고 뇌의 보상회로를 활성화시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확언 속에서 해야 할 행동을 명확하게 포함시킨다면 같은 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렇게 매일 실천해 나간다면, 자, 여러분의 하루하루 하루가 모여서 미래가 되고 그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성공으로 돌아올 겁니다. 여러분이 걷는 발걸음 하나하나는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끌어당김에 대해 다양한 측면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세계적인 헐리우드 배우 짐 캐리는 끌어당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하는 걸 상상하는 건 효과가 있습니다. 열심히 그 일을 한다면요. 하지만 상상만 하고 샌드위치만 처먹으러 간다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을 겁니다. 이 말은 정확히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단순히 끌어당김만으로 성공한 사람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할리우드의 슈퍼스타조차 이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역시 엄청난 노력과 인내 그리고 실패를 겪으면서 정상에 올랐습니다. 영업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아침 이 제2 끌어당김을 통해 마음의 방향을 설정하고 행동하고 성공으로 나아가십시오. 제 채널은 아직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바다에서 레이더망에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지 않으면 알고리즘의 바다 깊숙이 가라앉을지도 모릅니다. 끌어당김은 생각의 변화로 시작하지만 결국 행동의 변화로 이어져야만 완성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댓글 하나 보는 이 작은 실행 하나가 여러분에게 큰 성과와 보답으로 다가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Never give up! 당신의 영업 마스터키를 제가 쥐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업왕 마스터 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